안녕. 앵두. 음. 음. 달아, 달아, 달아. 달다. 진짜 달다. 응? 매우 숙련된 솜씨로 한두 번 따본 솜씨가 아닌 몇 번 따봤어요 지금까지?
어, 한, 지금 한 삼십 년 넘게 딴 것 같아요.
삼십 년 넘게 그렇게 오래 땄다고요? <laughs> 장사한 거 아니야?
맨날 따다 먹어.
<laughs> 네.
아니, 것이 큰데 있고 그래 심었더니
좋아, 좋아. 음.
어, 네.
뭐 꽉 이거 사진을 뭐로 찍었어? 그거 여기 와서.
네, 샀어요. <laughs> 이장님.
저거 저.
오케이. 익은 애들은 살짝만 잡아당기면 이렇게. 예? 이런 애들 다 익은 애들 맞지? 맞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됐어? 아, 왜 이렇게 다쳤어? 어떻게 꼬리가, 아휴. 애기야. 아, 불쌍해.
고양인가?
아, 불쌍해. 너 어디?
어, 이거, 어머, 개냥인가 보다.
아, 얘 떨어. 어?
시골 사람들은 이렇게 막
얘 봐. 얘, 아우, 다친 것 봐.
막 키워가지고.
너 어쩌다 이렇게 다쳤어? 이렇게 예쁜 애가.
저 녀석 아니야, 진짜.
근데 너무 예쁘게 생, 너무 예쁘다. 아이고. 에. 불쌍해. 일로 와봐. 응?
이거 봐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 어쩌다 이렇게 다쳤니? 응? 봐봐. 너무 많이 다쳤어. 봐봐. 이렇게 예쁜데. 응? 아, 불쌍해라. 불쌍해라. 다음에 사료 한번 갖고 와야겠다.
이장님, 네, 고양인가?
응?